온 세상과 열방향하신 하나님 아버지 꿈 모든 영혼 구원하기까지 하나님 쉬지 않으시네. 하나님 내가 여기 있어요. 나를 사용해 주세요. 온 세상 열방 향한 아버지의 사랑 내가 전할게요.
친구들 안녕! 시월 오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이십일 장 이 절 삼 절 말씀이에요. 우리 말씀 읽기 전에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 읽습니다. 바르게 깨닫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레위지파 사람들이 가나안 땅 실로에서 말했다. 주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우리가 거주할 성읍과 가축을 먹일 목초지를 우리에게 주라고 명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주께서 명하신 대로 그들이 분배받은 몫 중에서 다음의 성읍들과 목초지를 떼어 레위 사람들에게 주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대장들은 레위 사람들이 살 곳을 마련해 주었어요. 왜냐하면 레위 사람들은 따로 땅을 분배받지 못했거든요. 레위 사람들은 각각의 이스라엘의 흩어진 땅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는 일이 그들이 맡은 일이었어요. 레위 사람들이 받은 마을과 들은 모두 사십팔 개 지역이었네요. 우리가 한 주 동안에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나님의 약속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루어 가시는가, 어떻게 가나안 땅을 나눠서 얻게 하셨는가에 대해서 배웠는데 기억하나요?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들을 이루시는 분이랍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큐!
하나님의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말씀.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와, 참 잘했어요. 오늘 말씀 다 읽었으니까 와, 전도사님은 음, 귀여운 생일 모자를 쓴 자동차를 붙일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걸 찾아 붙일래요? 내일 만나요. 안녕. 아! 내일은 교회에서 만나는 거 아시죠? 내일 교회에서 만나요. 안녕.